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꾸준한 독서 습관 행동을 촉진시켜주는 남자, 줄여서 행촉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유튜브를 처음 찍다 보니까 긴장이 많이 되는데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아들 둘을 키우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그런 평범한 직장인인 제가 어떻게 1년 10개월 동안 191권의 책을 읽고 리뷰까지 작성을 하게 될 수 있었는지 여러분들에게 저의 인생책 3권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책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역행자 확장판입니다. 자청 작가님이 쓰신 책인데요. 아직까지 자청 작가님에 대해서는 논란이 많습니다. 저는 근데 오늘 그런 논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니고요. 논란과 상관없이 이 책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것만 생각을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역행자는 간단하게 얘기해서 0단계 무의식의 균열부터 7단계 역행자의 책받기까지 0단계에서 7단계를 계속해서 반복을 하면은 경제적 자유를 달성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결국에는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책인데요. 그중 4단계 뇌 자동화라는 단계가 나옵니다. 거기서는 이전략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요. 이전략은 자청님이 만드신 개념인데 2년 동안 하루에 2시간씩 책을 읽고 글을 써라 라는 내용의 말입니다. 여러분들, 책은 근데 도대체 왜 읽어야 되는 것일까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 선생님에게 저희는 책을 읽으라는 소리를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책은 도대체 왜 읽어야 되는 것일까? 책은 지금 세계적인 부자들이죠. 워렌 버핏, 빌 게이츠, 아니면 일론 머스크, 그리고 저희 나라에서 부자들, 김승호 회장님이라던가, 자청님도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이 독서의 중요성을 되게 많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책을 읽는다는 것은 수백 년 전에 현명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과 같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독서는 정말 중요한데요. 그래서 저는 역행자의 이 전략이라는 그 내용 덕분에 지금까지 계속 책을 읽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역행자에서 소개를 해주고 있는 각종 카페에 가입도 해보시고 거기 카페에서 진행하는 여러 챌린지들이 있습니다. 그런 챌린지를 진행을 하시면은 책도 읽을 수 있고 독서 모임에 참여도 해보시면은 책도 읽을 수 있고 챌린지에 참여하면서 함께 글도 쓰실 수 있고 그러면서 더욱더 발전할 수 있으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 추천책으로 역행자 확장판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책은 최근에 나온 책입니다. 이 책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살아야 될 삶에 대하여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고명환 작가님이 쓰신 책인데요. 고명환 작가님은 개그맨으로 원래 더 유명하시죠. 그런 고명환 작가님은 이전 작품들도 책들도 되게 많습니다. 이 책은 돈 버는 법에 관하여, 나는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등등 해서 아직까지도 책을 열심히 쓰고 계십니다. 예전에는 개그맨이셨는데 지금은 메밀꽃이 피었습니다 라는 요식업 CEO로 또 알려 계시고, 그리고 지금은 책을 쓰는 작가로 그리고 강사로 많이 유명하십니다. 실제로 고명환 작가님 강연에도 두 번 정도 참석을 했습니다. 이 책이 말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책에는 다양한 종류의 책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고명환 작가님은 특히 고전을 많이 읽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고전은 왜 읽어야 되는 것일까요? 저희와 지금 시대도 다른데, 저희와 시대는 다르지만 인간이 작동하는 그런 인간의 마음은 같습니다. 그래서 고전의 그런 위대한 철학자들이 쓴 책이나 고전의 그런 위대한 그런 문학가들이 쓴 책을 읽어보면은, 아, 인간의 이런 마음을 알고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런 깊은 내면의 이런 마음을 알고 생각을 하고 지금 현대 시대에 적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고전을 읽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전을 한 권 읽고 자기계발 서적이나 인문 서적이나 실용서를 읽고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전이 답했다를 읽고 추천하는 고전도 많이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꿈꾸는 다락방 스페셜 에디션인데요. 꿈꾸는 다락방은 이지성 작가님이 쓰신 책입니다. R은 VD, 간단히 얘기해서 Realization은 비비드 드림입니다. 생생하게 꾸는 꿈, 비비드 드림은 realization, 현실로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말하는 책입니다. 유명한 책으로는 시크릿도 있죠. 근데 시크릿이랑은 다르게 한국판 시크릿이라고 해도 되는데, 시크릿, 이지성 작가님은 말씀하십니다. 시크릿은 거의 종교 서적에 가깝다. 근데 뭐 시크릿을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저도 시크릿 있습니다. 시크릿도 읽어보고 많이 좋아하는 책입니다. 근데 시크릿은 그냥 단순하게 내가 상상을 하고 우주에 신호를 보내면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 라는 그런 내용인데, 꿈꾸는 다락방에서 이지성 작가님은 말씀을 하시죠. 내가 생생하게 상상을 해야 되는 것은 맞는데 상상만 한다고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생생하게 상상을 한다면은, 비비드 드림을 한다면은 저희는 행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물론 책을 많이 읽고 저의 꿈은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게 꿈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행복하게 돈을 버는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게 저의 꿈인데요. 그런 것처럼 생생하게 꿈을 꾼다면은 이렇게 책을 읽고 글을 쓰고 이런 식으로 행동으로 옮겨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지성 작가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비비드 드림, VD, 이렇게 생생하게 꿈을 꾸고 실행으로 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laughs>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책은 이렇게 세 가지의 책인데요. 제가 유튜브를 처음 찍다 보니까 부족한 부분도 많고 많이 버벅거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 경제적 자유를 달성한 것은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아들 둘을 키우고 있는 아빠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근데 1년 10개월 동안 191권의 책을 읽으면서 저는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부부싸움도 많이 했었는데 와이프와 관계도 <laughs> 많이 개선되었고요. 뭐 안 좋은 저의 성격도 좀 많이 고쳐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책을 읽기 전에 저는 정말 동물과도 <laughs> 같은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냥 쾌락을 쫓아서만 행동을 했던 거죠. 그냥 배고프면은 밥을 많이 먹고, 그리고 술 마시고 싶으면 술을 마시고, 뭐 게임하고, 그냥 유튜브 영상만 보고 그렇게 했었는데, 책을 읽으면서 생각이라는 걸 하게 되더라고요. 말을 하기 전에도 생각을 하게 되고, 그리고 새로운 시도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는 것처럼요. 저는 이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닙니다. 다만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성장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좋은 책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고요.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꾸준한 독서 습관 행동을 촉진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오늘 부족하지만 혹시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laughs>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